반갑습니다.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오종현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맥북에 USB나 SD카드를 꽂게 되면 바탕화면에 혹은 탐색기에 외부 저장 장치가 나오게 됩니다. 저도 외부 장치 하나 쓰고 있는데요. 요 놈을 제가 그냥 빼보면 화면같이 연결을 해지하거나 끄기 전에 부재를 추출하십시오 라고 뜹니다. 윈도우는 그냥 꽂았다 빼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지만 맥은 그냥 뺄 때마다 이런 메시지가 나와서 되게 찝찝하더라고요. 그래서 찝찝함을 없애기 위해서 드래그해서 휴지통에 이렇게 넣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. 참고로 휴지통에 버리는 건 아니고요. 지금 휴지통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드래그하면 추출 아이콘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삭제하는 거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이렇게 추출하셔도 되고, 아니면 파인더에서 추출 모양 눌러주시면 좀 시간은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되고 그 후에 뽑게 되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. 제 경험상 꼭 얘를 넣었다가 그리고 이렇게 빼면 문제가 자주 발생하느냐, 한 번도 저는 발생하지는 않았어요. 다만 자꾸 이렇게 뜨니까 너무 찝찝하니까 그냥 겁먹고 요즘은 안전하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외부 메모리를 삭제하실 때 덜 찝찝하게 OS상에서 추출을 먼저 해주시고 제거를 해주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